엘리가 간다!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좋아요 버튼도 잊지 마세요. 친구들 안녕! 엘리, 꼬마 캐빈 있잖아.
꼬마 캐빈!
우리 저번에 얼음 위에서 스케이트 탔잖아.
어!
이번에는 더 재미나게 놀아볼 거야.
어? 자, 어디 갈 건데?
어? 그거는 비밀이지. 나만 따라와봐. 그럼 출발해볼까? 엘리가 간다!
엘리가 간다!
오!
어!
꼬마 캐빈!
어!
이게 뭐야? 와, 여기 춤추는 데 아니야?
우와!
와!
춤추는데.
<laughs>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 빨리 가자! 슝슝! 엘리 같이 가!
우와! 친구들! 여기 봐요! 여기서 롤러스케이트를 타는 건가 봐요! 이야! 와, 재밌겠다. 우리 친구도 엄청 잘 타는데? 어.
엘리 탈 줄 알아? 그거는 춤인 것 같은데. <laughs> One two, one two.
엘리가 한번 열심히 한번 타볼게.
<laughs> 아, 좋아.
자, 들어가 보자. 우리 빨리 들어가 보자.
아, 슝슝, 슝슝, 슝슝,
예, 예.
슝.
킥! 킥! <laughs>
어, 엘리 못 썼다. <laughs>
친구들, 엘리랑 꼬마 캐빈이 짜잔 이렇게 멋지게 롤러스케이트를 신었어요.
하,
어때요? 엄청 엄청 예쁘죠?
멋지지?
자, 그러면 꼬마 캐빈, 우리 본격적으로 게임을 시작하기 앞서서 몸풀기로 한 바퀴만 이렇게 좀 돌아볼까?
어, 어. 엘리 잘 탈 수 있어?
그럼 엘리 잘 탈 수 있지.
어, 그럼 먼저 출발!
<laughs> 나 잘 탈 수 있지? <laughs> 한번 출발해 볼게요, 친구들.
<laughs> 제발.
자, 출발!
슝슝!
예, 예, 예.
슝슝!
우후! 우후! 와, 친구들, 엘리 잘 타죠?
얍!
자, 자, 꼬마 캐빈.
슈!
잘 보고 오란 말이야. <laughs> 자, 근데 친구들, 왜 엘리 손은 왜 이렇게 자꾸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거죠? 왜 이렇게? 속도를 좀 내볼게요.
촬영 친구 나 잘 타죠?
어머! 어머! 어머, 꼬마 캐빈 되게 잘 타네? 자, 이렇게, 이렇게.
그치?
자, 예, 예, 예.
이렇게 슝슝.
아이, 자, 여기서 엘리가 제일 잘 탄다.
예.
조용!
그럼 엘리!
왜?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준비.
그래, 우리 여기서부터 저 촬영 친구한테 누가 먼저 가나?
어.
자, 기다려, 기다려. 너 먼저 출발하지 마.
그럼 엘리, 난 다섯 달이니까 조금만 앞에 더.
어. 어. 그래, 그럼 조금 앞에서.
여기?
자. 자.
아!
그래, 좋았어. 거기서 출발하는 거야.
으아!
자, 촬영 친구 시작합니다. 고! 와! 와!
<laughs>
와! 와! 잠깐만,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아! 엘리가 먼저 들어왔다! 엘리가 먼저 들어왔다!
아니야, 내가 먼저 들어왔다.
아이, 진짜. 오케이, 오케이.
<laughs>
맞아. 이번에는 꼬마 캐빈 승리. 자, 이건 뭐 연습 게임이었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게임을 시작해볼까?
아,
어. 좋았어.
짜잔! 꼬마 캐빈, 이번에 할 게임은 말이지, 이 풀 볼 바구니를 들고 누가 먼저 이 두 바퀴를 도나 하는 게임이야.
어? 아!
그러니까 빨리 들어오면 되는 거지.
그러면 이거 떨어져도 그냥 빨리만 들어오면 돼?
안 되지. 이 볼을 누가 적게 떨어뜨리냐 하는 게임이야. 만약에 있잖아, 이 풀 볼을 떨어뜨리지?
어.
그럼 한 개 떨어뜨리는데 추가 일 초. 하하, 알겠지?
알겠어.
<laughs> 좋았어.
그럼 이거 지켜야겠다.
응. 그렇지. 그렇게 안고 가.
아.
나는 머리에 이렇게 이고 갈게.
그럼 나 이렇게.
좋았어. 자, 그러면 이제 출발선에 서고.
어. 출발선.
어허, 누가 먼저 두 바퀴 돌아?
근데 엘리!
너 왜 이렇게 앞으로 가 있어? 여기가 출발선인데.
엘리! 근데 나 뒤로 못 가겠다. 무서워.
알겠어. 그럼 거기서 출발해.
어, 난 다섯 살이잖아.
아이고, 야, 그러면서 너무 앞으로 가는 거 아니야? 야, 진짜 너무한다. 자, 자, 그러면 누가 먼저 들어오나?
<laughs> 자.
자, 타랑친구 시작해주세요.
<laughs>
준비 시작.
와, 벌써 떨어뜨렸어.
자!
어떡해. 자,
<laughs> 야!
어머, oh my God. 어, 야, 왜 떨어지는데? 야, 꼬마캐빈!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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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꼬마캐빈 뒤에, 뒤에, 뒤에 조심해야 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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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뒤에 조심해야 돼! 아, 안 멈추네. 안 멈추네. 와, 꼬마캐빈 저렇게 잘 타.
잠깐만, 이 정도는 떨어져도 괜찮겠지?
어머, 어머, 어머. 이게 뭐야? 안 돼! 으아! 야!
<laughs>
괜찮아. 혹시 몰라.
엘리! 안녕!
혹시 몰라. 꼬마 캐빈이 볼을 다, 다, 다 이거 빠뜨렸을 수도 있으니까 괜찮아. 아직까지 엘리한테 기회가 있어요. 자, 야! 자, 와! 꼬마 캐빈 괜찮아? 잠깐만.
<laughs> 아야.
잠깐만요.
있자.
저거, 저거 진짜 실화야?
뭐?
자, 꼬마 캐빈 잠깐만.
왜?
미안해. 조금 이따 이렇게 해서.
왜?
야! 꼬마 캐빈!
어! 이거 내 거지?
아니, 이거 너 거야.
이거 내 거잖아!
이거 너 거야.
봤어, 이거 내 건 거.
아니야, 이거 너 거야. <laughs>
엘리 방금 여기 놨잖아.
와! 친구들, 이거는,
짜잔.
이거는 진짜 딱 봐도 꼬마 캐빈이 이겼는데, 이거 다섯 살이라고 뭐 이게 앞서서 시작하고 이거 하지 맙시다.
어?
우리 딱 한, 한 바퀴만, 한 바퀴. 이, 이거 뭐, 이 출발선 같이 해서 한 바퀴만 더 도는 거 어때요? 안 돼요? 아, <laughs> 진짜 이게 뭐야!
<laughs>
아, 진짜! 이번 게임은 꼬마 캐빈 승리!
짱해! 으아!
자, 두 번째 게임은 말이지, 저기 앞에 보면 꼬마 엘리 일곱 명이 이렇게 서 있어.
여바저기. 꼬마, 오.
보이지, 보이지?
어.
저기 사이를 S자로 중중중중중 통과해서 저기 끝까지 누가 먼저 도착하느냐 하는 게임이지.
어.
자, 안녕.
엘리, 잠깐만, 잠깐만.
자, 어, 그럼 이번에 여기서 시작할까?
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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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아, 자, 됐어.
<laughs> 나 이번에도 앞에 가.
아니, 아니야.
어.
자, 정정당당하게.
<laughs> 알겠어.
자,
시,
야!
시작.
자, 잠깐만! 엘리! 엘리 어디 있어?
야! 야!
<laughs> 잠깐만! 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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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리 잠깐만!
자, 아주 스피드하게 했어.
엘리 일로 와!
안녕, 꼬마 엘리.
잠깐만요! 엘리 X자 안 가요!
안녕, 꼬마 엘리. 안녕, 꼬마 엘리. 자, 잠깐만! 잠깐만요! 어머!
<laughs>
어머, 쟤 어머 세상에, 꼬마캐빈 너 이러기 있기 없지. 잠깐만. 어머, 꼬마캐빈!
엘리 안녕!
꼬마캐빈 날 일로 보내면 어떡해.
<laughs>
와, 진짜! 야, 꼬마캐빈 너!
완성! <laughs> 엘리 너무해. <laughs>
아, 야, 뭐예요, 촬영 지금 이거 어떻게 해요?
아, 아야.
누가 이긴 거예요?
엘리, 엘리가 이겼어요.
엘리가 이겼어요?
촬영 친구 진짜 엘리가 이겼어요?
예! <laughs>
그만 한 번 더 해요.
어, 뭐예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왜, 왜 내가 한 번 더 하자 그럴 때 안 하고 왜 꼬마 캐빈이 한 번 더 하자 그러니까 해요?
왜냐면
일 대 일이라.
네. <laughs> 잡지 마.
<laughs> 엘리, 어 잠깐만, 나 다섯 달이라서 잘 못 타.
<laughs> 잡지 마. 자, 이렇게, 이렇게 밀면 다칠 수 있으니까 이거 롤러스케이트 탈 때는 이렇게 밀지 말고, 알겠지?
어, 어, 알겠어.
조심조심. 자, 너, 너 지금 어디 가는 거야?
<laughs>
야!
근데 엘리 이거는 내, 아 잠깐만!
자, 준비 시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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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마캐빈 안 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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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기 없기, 밀기 없기야, 밀기 없기, 밀기 없기야,
꼬마캐빈 지금 S자로 안 갔어요. 아, S자 안 갔어요. 와. 자, 체크해야 돼요. 꼬마캐빈 안 갔어요.
밀기 없기.
유후!
이렇게 돌아, 이렇게 돌아.
자, 꼬마캐빈! 잠깐.
잠깐만! <laughs> 밀지 마!
잠깐만! 내가 스피드로 내가 잡아주겠. 오마! 꼬마캐빈! 아니, 꼬마캐빈가 난장판이구만! 잠깐만.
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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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리.
짜잔! 자,
촬영 친구 정정당당하게 누가 이겼어요?
정정당당하게.
하나, 둘, 셋. <laughs> 봐봐, 내가 이겼잖아.
아니, 여기 처음, 처음 했을 때, 안, S자로 안 갔다니까요?
설명해 줄게요.
네.
왜 이런 판결이 나왔는지 설명해 줄게요.
네.
케빈이 약간의 반칙을 한 거는 인정합니다.
음.
하지만 엘리는 꼬마 엘리를 넘어뜨렸죠.
어, 넘어뜨렸어.
와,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라 이게, 이게, 이게 얘가, 얘 이렇게, 이렇게 원래 서 있었는데. <laughs>
엘리! 꼬마 엘리 넘어뜨리면 어떡해?
아, 진짜. 이걸 또 언제 봤어요? 그럼, 아니야, 꼬마 엘리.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그때
그럼 뭐예요, 이번, 이번 게임은?
케빈이 승리.
케빈 내 승리! 으아! 내, 나 이겼어.
좋겠다. 축하한다. 아, 축하한다.
진짜 축하하는 거 맞아?
<laughs> 축하해!
으아!
축하해! <laughs>
<laughs>
촬영 친구, 엘리랑 한번 하죠.
갑시다. 이제 촬영 친구는 엘리가 진짜 본 실력으로 할 거예요. 꼬마 캐빈은 동생이니까 엘리가 이렇게 좀 이렇게 봐준 거예요. 와! <laughs> 아, 진짜 이기고 말 거다. 이기고 말 거다. 자, 가자! 자신 있나? 그래? 어디 한번 해보시지. 자, 총 몇 바퀴 뛸까요?
<laughs>
총 몇 바퀴? 뭐, 다시 펴봐봐요. 한 바퀴. 아! 두 바퀴? 아, 두 바퀴.
근데 엘리, 촬영 친구 옛날에 스피드 skating
네. 네. 왜요? <laughs> 뭐요?
선수했어요.
그럼 이거 안 되지! 이런 거 어딨어요?
그러면
skating 선수였다면서.
그러면 촬영 친구는 세 바퀴.
<laughs> 그럼 엘린 두 바퀴. 오케이? 오케이? 인, 오케이. 자.
자, 준비 시작.
야!
촬영 친구 같이 가자. 촬영 친구 같이 가. 촬영 친구. 아이 잠깐만.
우와!
엘, 아이 잠깐만.
우와!
엘, 엘리 이겨. 아 잠깐.
우와, 말도 안 돼.
아이.
잠깐만.
그러면 내가 내가 도와줄게 엘리.
우와. 차이 날 수 있어.
촬영 친구, 촬영 친구, 촬영 친구, 촬영 친구, 촬영 친구, 촬영 친구.
한 바퀴도 괜찮아. 우와! 자. 한 바퀴, 한 바퀴. 그래서 엘리는 한 바퀴 더 돌면 돼. 자, 한 바퀴 더 돌.
엘리 출발!
이렇게 자, 여기서, 여기서 따라잡히면 안 돼.
빨리 열심히 화이팅! 화이팅! 촬영 친구 어디 있어?
여기서 따라잡히면 안 돼.
촬영 친구! 나, 어이 정말 촬영 친구!
여기서, 여기서 따라잡히면 안 돼. 야, 잠깐만. 잠깐만! 여기 안 돼!
촬영 친구 몇 바퀴 떼지? 한 바퀴?
야! 잠깐만!
한 바퀴 돌았어. 두 바퀴 돌았.
이게 말이 되냐고! 우와, 이게 말이 되냐고요, 친구들! 아, 얄미워! 아, 얄미워! 아. 오늘 롤러스케이트장에서의 게임은 엘리가 진짜 완전 완패네, 완패. 저리 가요!
엘리
뭐야, 촬영 친구.
촬영 친구 뭐야? <laughs>
이번 게임은 촬영 친구 승리!
아, 축하해 촬영 친구.
진짜 안 되겠어요.
아!
이제부터 그럼 엘리는 친구들하고 열심히 롤러스케이트 연습을 해야겠어요. 자, 친구들 같이 놀아요!
아! 같이! 같이! 나도 나도 같이! 어 잠깐만 엘리 잠깐 오이
디비디 디비디 우주선을 타고 디비디 디비디 지구를 떠나서 디비디 디비디 외계인을 보면 디비디 디비디 안녕 인사해.
잠깐만 천천히 천천히 누나들 누나들
와, 친구들 너무너무
어! 잠깐 잠깐 잠깐
꼬마 캐빈, 괜찮아?
<laughs> 엘리.
<laughs> 나도 힘들긴 하다. <laughs> 친구들, 오늘은 꼬마 캐빈과 함께 롤러스케이트를 타고 놀아봤는데 어땠어요?
<laughs>
재밌었나요? 네! 꼬마 캐빈 어땠어?
<laughs> 재밌었어.
<laughs> 힘들었지? 어, 그럼 엘리와 꼬마 캐빈은 다음에 더 재미난 곳에서 우리 친구들 기다릴게요. 엘리가 간다!
엘리가 간다! 간다, 간다! <laughs>
<laughs>